지금 이 영상 클릭하신 분들 아마 러닝화끈 조여매고 나갔다가 아, 죽겠다 싶어가지고 들어오신 상태일 거예요. 건강 좀 챙겨보겠다고, 뱃살 좀 빼보겠다고 큰마음 먹고 뛰기 시작했는데 5분도 안 돼서 심장은 터질 것 같고 무릎은 시큰거리는 경험 익숙하시죠? 남들은 잘만 뛰던데 나는 왜 이럴까 하면서 내 저질 체력을 탓하고, 그러다 보면 결국 작심삼일로 끝나버리기 일쑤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진짜 후회되는 게 뭐냐면 무조건 땀 뻘뻘 흘리면서 열심히만 뛰려고 했다는 거예요. 마치 경차를 몰고 F1 서킷을 달리는 것처럼 여러분의 심장은 지금 과부하 상태입니다. 대부분의 30대에서 50대 남성분들이 러닝을 전력 질주나 군대 구보로 착각하고 계시거든요. 문제는 이렇게 뛰면 지방은 안 타고 몸만 축난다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러닝하면서 그리고 한국 사회에서 살면서 느낀 좀 안타까운 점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참 너무 열심히 살지 않나요? 학교 다닐 때는 공부 열심히 해, 취직하면 일 열심히 해, 심지어 주말에 쉬는 것도 알차게 안 보내면 불안해하죠. 가만히 멍 때리는 꼴을 못 보는 것 같아요, 스스로가. 근데 제가 진짜 충격받은 게 뭐냐면 이 힐링하려고 만든 러닝판에서도 똑같이 그러고 있다는 겁니다. 유튜브나 인스타 보면 난리도 아니잖아요. 오늘 5분 페이스 깼습니다. 하프 마라톤 기록 경신했습니다. 댓글 보면 와, 더 분발하셔야겠네요. 자세가 좀 아쉽네요. 이 기록이 이게 맞나요? 아니, 우리가 무슨 국가대표 할 것도 아닌데 올림픽 나가나요? 회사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누가 얼마 벌었네, 집값이 얼마 됐네, 남이랑 비교당하면서 시달렸으면 됐지 왜 내 돈 주고 비싼 러닝화 사서 뛰는 이 가벼운 취미생활까지 숙제하듯이 하냐는 거죠. 오늘은 제발 대충 좀 뛰라 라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냥 평소에 드는 생각 얘기하는 거니까 편하게 들어주세요. 제가 사실 중고등학교를 캐나다에서 보냈는데 고3 때부터 30대 초인 지금까지 한국 살면서 느낀 점이 한 가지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뭔가 항상 열심히 하려고 해요. 이게 어디서 봤는데 우리나라가 옛날부터 중국, 일본한테 시달려와서 전쟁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뭔가 항상 이 불안감을 갖고 진화를 해와서 그 DNA가, 한국인 DNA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매사에 열심히 사는 이 문화 때문에 경제 성장이 굉장히 빨랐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는 이런 마인드도 필요하다는 거죠. 뭐냐면 좀 내려놓는 거. 캐나다나 미국의 그 백인들은, 아니 적어도 제가 살던 그 동네는 토론토인데, 물론 열심히 사는 사람들도 많은데 웬만하면 야근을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야근을 시켜도 안 해요. culture shock 아닌가요 이거? 우리나라는 야근이 거부가 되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게 옵션에 없잖아 애초에. 근데 캐나다는 야근하면 시급이 2배인데도 안 한대. 그냥 그게 문화로 잡혀 있어요. 지금 한국에서 직장 다니는 입장에서 다시 생각해도 충격적이네요 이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열심히 살질 않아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에 비해서. 인생을 그냥 온전히 즐길 줄 아는 느낌? 월급이 그렇게 높지도 않거든요. 근데 그냥 평생 주담대 갚으면서 행복하게 살아요. 집값 뭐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래서 러닝 관련해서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록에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여유로운 캐나다인들처럼. 초보 러너분들 보면 처음에 다들 스마트워치부터 사요. 그리고 뛰면서 계속 시계만 봅니다. 페이스 떨어졌네? 더 빨리 뛰어야지. 반 왔네? 몇 킬로 왔네? 앞으로 2킬로 남았네? 이게 뭐랑 똑같은지 아세요? 직장 상사가 뒤에서 스톱워치 들고 누구누구 씨 몇 시까지 그거 돼요? 아까 그거 다 했어? 하고 쪼는 거랑 똑같아요. 그 상사 역할을 왜 본인이 스스로한테 하고 있냐고요. 러닝 일도 아닌데. 우리가 뛰는 이유는 딱 하나여야 돼요. 즐거우려고. 근데 기록 줄이겠다고 악착같이 뛰다가 무릎 나가고, 족저근막염 오고, 정형외과 가고, 물리치료 받고, 유튜브에 부상 재활 이런 거 검색하고, 그러면 스트레스 풀려고 시작한 운동이 또 다른 스트레스가 되는 거잖아요. 러닝은 회사가 아니잖아요. 다시 한번, 러닝은 뭐라고요? 회사가 아니잖아요. 회사에서 털린 멘탈을 다시 채우러 나오는 굉장히 가벼운 놀이 같은 거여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집 앞에 편의점 가듯이 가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제발 오늘 하루만큼은 이 스마트워치 풀고 기록 신경을 아예 끄고 뛰어보세요. 솔직히 저도 기록에 집착을 포기하는 게 잘 안 되거든요. 뛰기 전에는 겁나 뛰기 싫은데 막상 뛰면 또 욕심이 생겨서 1km라도 더 가고 싶고 페이스 더 빨리 하고 싶고, 이게 사람 심리잖아요. 제 경험상 워치 안 끼고 간 날이 확실히 훨씬 훨씬 편안하고 기분 좋게 정말 말 그대로 fun run 할 수 있었어요. 무리도 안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몸에 부담도 안 가고 심리적으로도 뭐에 쫓기듯이 안 하고 러닝의 초심을 되찾게 되는 것 같아요. 좀. 그래서 요즘은 워치 잘 안 끼고 나가요. 이 래퍼 스윙스의 운동 철학을 닮을 필요가 좀 있어요.
우리가 유튜버들과 할리우드과 많은 사람들한테 속았어요. 매일 100%로 하래요. 매일 어떻게 100%로 살아요? 그래서 저 헬스 할 때 오늘도 원래 20세트, 25세트 하는데 방금 다 세트 하고 왔어요. 힘드니까. 대신에 매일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랬더니 1년 동안 지금 몸이 예뻐졌어요. 제일 중요한 건 여기가 좋아졌어요. 표정도 풀리고.
이 사람 말만 따라 어떻게 매일 100%로 합니까? 러닝 매일 뛸 수 있어요? 러닝에 미치신 분들이면 뭐 이틀 뛰고 하루 쉬고 이거 되게 힘들거든요. 아니 뭐 일주일에 두세 번 이것도 힘들어요. 잘 안 뛰는 사람들은 그냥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뛰어도 힘들어 솔직히. 영상에서는 대충 하더라도 매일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요지는 이거죠. 그냥 꾸준히라는 말을 쓸 정도면 된다는 거죠. 스윙스 씨 말로는. 나 요즘 러닝해, 이거 말할 수 있을 정도의 빈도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는 거죠. 사실 강박을 좀 버려야 돼요. 요즘 러닝판에서 fun run이라는 말이 되게 유행인데 저는 이 fun run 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은 이 fun run마저도 열심히 하려고 그래요. Fun run을 너무 안 하니까 fun run이라는 단어가 생겼어. 제가 생각하는 fun run은 별거 없어요. 뛰다가 힘들면 걷는 거죠. 그냥 풍경이 예쁘면 멈춰서 사진도 좀 찍고, 옆 사람 지나가면 아, 저 사람 잘 뛰네 하고 그냥 보내주고, 무의식적으로 이거 먹으려고 따라가려고 하지 말고, 제가 제일 자주 하는 거죠. 저도 그래서 보통 저는 이렇게 어느 한 포인트 찍고 돌아오고, 이거가 왕복 4km 정도 되는 거를 보통 뛰거든요.
근데 이것도 솔직히 좀 페이스 오버했다 싶으면은 다 뛰지도 못해요. 힘들어가지고. 그러면 나머지 한 3km는 빨리 열심히 뛰고 1km는 거의 그냥 걷다시피 와요. 조금 무리했다 싶으면은. 저도 이렇게 대충 뛰거든요. 그랬더니 완전히 무리 없이 매일매일 완전히 러닝에 대한 부담감이 좀 사라졌어요. 이렇게 하고 나니까. 제가 16년 동안 운동하고 그 중에 5년 정도 러닝하면서 깨달은 게 뭔지 아세요? 죽기 살기로 뛰는 사람들은 1년도 못 가서 다 사라집니다. 지금 겨울이 거의 끝나가는데 솔직히 겨울 1, 2월에 누가 나가서 뛰던가요? 솔직히 러닝으로 유튜버 한다는 저도 진짜 무슨 영하 10도 되잖아요? 나가기 쉽지가 않아요. 사람이다 보니까 너무 막 손가락 끝 막 이렇게 동상 걸릴 것 같은 그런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은 날씨에는 나가기가 싫어요. 솔직히 출퇴근하기도 싫어요. 봄 돼서 좀 날씨 풀리면 그땐 진짜 공원에 러너들이 막 미어 터져요. 그때쯤 슬 나갈 생각이 드니까 보통. 근데 설렁설렁 뛰는 사람들은 진짜 자기 맘대로 뛰니까 부담이 없거든요. 그래서 날씨가 어떻든 상관없이 그냥 뛰고 싶을 때 뛰어요. 10년 뒤에도 웃으면서 뛰고 있을걸요? 그러니까 우리는 운동선수 할 게 아니잖아요. 매일 출근해서 일해야 되는 직장인이잖아요. 오늘 체력 다 털어버리면 내일 어떻게 버텨요? 운동은 내일 쓸 에너지를 충전하는 거지 방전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죽기 살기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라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러닝이 애초에. 마지막으로 뭔가에 몰두하지 않으면 불안해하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대충 뛰어도 되나? 남들은 저만치 앞서가는데 이 사람은 무슨 서브 3 했다는데? 뭐 무슨 10km를 50분 내에 들어갔다는데? 5km를 20분 내에 끊었다는데? 5km 20분은 좀 말이 안 되니까 뭐 3km를 10분 안에 뛰었다는데? 3km를 15분 안에 뛰었다는데? 이런 생각이 무의식 속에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막 우리 30대나 30대쯤 되니까 이제 보통 인스타에 보이는 게 다 러닝, 아니면 뭐 결혼식, 아니면 뭐 애기들 사진, 조카 사진 이런 거니까 보통 그런 뭔가 남들은 저만치 앞서가는데 하는 그런 생각이 무의식에 있을 것 같아요. 러닝뿐만이 아니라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인생이나 러닝이나 빨리 간다고 상 주는 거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더 불안하죠. 왜냐면 그 다음에 또 그 기록을 이겨야 될 것 같고 더 빨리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무의식적으로 드니까 러닝할 때만큼은 그 K 강박을 좀 내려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오늘 나와서 바람 쐰 거, 그거 하나면 충분히 잘한 겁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내일 러닝 하실 때는 한번 열심히 하지 말아보세요. 이것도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니까요. 일단 열심히 안 하려고 욕심을 약간 버리는 것도 굉장히 큰 빅 스텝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동네 마실 나가듯이, 집 앞에 편의점 가듯이 되게 가볍게 나가보세요. 그냥 일상 중에 하나잖아요, 러닝이. 일처럼 열심히 하시면 안 돼요. 그게 우리가 평생 건강하게 뛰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오늘도 애쓰지 마시고 즐겁게 하루 마무리하시고 펀런 하세요.